요 빅서 반갑다. 내 이름 픽팩이랑 최강의 반말 래퍼고 옆에는
크리틴 MP입니다.
오케이. 오늘은 오랜만에 크리티가 오랜만에 방송을 찍게 됐는데 오랜만에 먹방도 한번 찍어볼까 한다.
오랜만이죠?
오늘의 먹방은 바로 스테이크. 짜잔. 아이고, 또 넣었네. 여기 스테이크는 내가 잘 아는 데라서 자, 일단 먹어보도록 하지.
응, 먹자.
먹자고. 맞지?
응, 맛있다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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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음. 이 집은 내가 자주 시키는 곳인데,
이건 뭐야? 이건 다 뭐야?
이거 피클.
음,
음. 양파.
음.
음. 음. 음.
너는 왜 댓글 안 여는 거야?
댓글?
응.
계속 악플이 많거든.
어떤 어플?
걔, 그게 종류가 많아가지고 나도 몰라.
그거 아니야?
어?
어제 MC 레트로맨 그것 때문에?
그런 거 같아. 아, 감자네. 음. 아, 맞아. 아, 맞아. 부채살이었지, 이거. 응. 부채. 음. 아,
넌 원래 유명 유튜브 됐어야 되는데.
그러게.
그때 될 뻔했잖아?
음,
음식 때.
맞아.
너 그거 끝까지 했으면 유명 유튜브 됐.
그러게 말이야. 응? 음.
넌 갤럭시 계속 쓸 거지?
뭐라고?
핸드폰 바꿀 때 갤럭시 바로 쓸 거지?
음,
갤럭시가 좋긴 좋아.
음. 그 뭐냐. 아이폰은 뭐 복잡해.
음.
맛있어.
그렇지?
음, 고마워.
이게 부채살이랑 엄청 맛있어 이거.
음.
이거 어디 거였더라 이게? 아 맞아, 훗스테이크. 음. 음.
그날이 다가온다.
뭐?
그인, 우리 12월 25일 기억나? 작년에?
아, 알지. 그, 어?
홍대 입구? 홍대.
알지.
응.
그때 디스코 팡팡.
어,
그 너무 지쳐가지고 나 먼저 집에 갔잖아.
응,
음, 벌써 먹었어?
응. 잘 먹었어?
오케이. 나 다 먹었는데. 다 안 먹었는데.
응.
음.
내 충전기 꼽아놨거든.
어.
돈을 벌어볼까? 몰라, 광고 보고 돈을 벌 수 있대.
아유,
사기겠지?
당연하지. 근데 너 요즘도 테무 아니야?
요즘은 테무 안 해.
이럴 줄 알았다. 중국산인데.
응.
음.
넌 알리라고 알아? 알리라는 게 있대. 알리.
알지?
그거는 어디 싸냐?
중국산.
솔직히 삼성 삼성이 베트남에 공장 있잖아.
음. 어.
베트남에만 공장 있는 게 아닌 것 같아.
그래?
어, 중국에서 있는 것 같아. 삼성 공장이.
그래?
어.
음. 자, 이걸 다 자, 이렇게 다 먹었고. 자, 이렇게 오늘 스테이크 먹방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다. 재밌게 봤다면 구독과 좋아요, 알람 설정 해주고, 크리틴 채널도 부탁하고, 싫어할 악플은 절대 금지, 알았지? 그럼, 바이!
그, 하이.